판타지 MMORPG 검강W를 해볼 겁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대만 서버에서 최고 인기 순위 1위를 기록했으며 구글 플레이에서 최고 매출 순위 13위, 앱스토어에서는 최고 매출 순위 2위까지 오른 게임입니다. 그리고 강태오, 노홍철님을 모델로 활용하여 믿고 시작해도 되는 게임 같아요. 아, 이게 오프닝인가 봐요. 오,
기나긴 밤, 이제 끝이 나는군.
오, 한국 서버 한정으로 직업이 4개가 추가됐다고 하거든요. 이게 원래 대만에서 나온 게임인데 한국 서버 한정은 전우치, 그리고 춘향, 삼장, 구미. 오리지널은 신검이라고 해서 근거리 캐릭이 있고, 추원이라서 원거리 공격, 총을 쏘네. 그리고 파군이라서 또 근거리 창 캐릭이네, 창 캐릭. 자, 그리고 이렇게 화영이라서 또 원거리 보조인데 아마 힐러 뭐 이런 것 같아요. 자, 구미로 보겠습니다. 이 구미호 커마도 이렇게 세 종류가 있네요. 이렇게. 아, 근데 이거 진짜 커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을 것 같아. 여기다가 아마 시간을 한 5시간, 6시간 쓸 것 같네요. 저는 커마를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전우치로 머리색만 바꿔서 <laughs> 갑니다.
장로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 우선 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큰일 났습니다.
전투가 우선은 자동으로 진행이 되네.
우리 부족은 대대로 천무 결계에 운둔하며 살아왔습니다. 매령은 그대의
아, 이게 그 배경 뽑기입니다. 처음에 이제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배경 뽑기를 준다고 했는데 레벨을 48을 달성해야지만 배경 뽑기가 되네요. 지금 펫이 이렇게 있는데 실용 진화를 하게 되면은 저렇게 되네. 잠깐 보도록 할게요. 조금씩 달라요. 지금 보면은.
기운이다.
날개가 좀 더 커지고 이제 SS 플러스가 되면은 성인으로 또 진화하고 SSS급이 되면은 날개도 더 커졌네. 여기까지 진화를 해야 되는구나. 아, 육성. 세수를 써가지고 능력치를 올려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올라가면은 돌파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면. 그럼 쿠폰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초대, 선물 교환. 여기다가 VIP 777 하실 분들 한번 입력해 보세요. VIP 777. 자, VIP 777 입력하면은 요렇게 탈것 진급단이랑 10만 신령 경험치를 줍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선물 교환 GGWOB라고 입력하면은 이렇게 금 원보랑 시원한 여름 말풍선 테두리를 줍니다. 꼭 이걸 입력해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10회밖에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해봅니다. 자, 제발 SSS 나와라. 나올 리가 없지. 오! 뭔가 색이 달라. S급인가? SS? 오! SS 나왔어요. 손오공. 오, 그래도 나왔네. SS급. 좋은데? 자, 소환 보너스 한번 볼게요. 아, 이게 30회를 하면은 보너스가 있네. 30회, 60회, 100회를 할 때마다 보너스가 있습니다. 오, SSS 신령 같은 경우는 확률이 0.37%네요. SS는 3.115%인데 이걸 내가 뽑은 거네.
그리고 개인 보스, 많은 사람과 같이 즐길 수 있는 월드 보스, 푸짐한 보상에 더블로 재밌습니다. 자, 그리고 강화 컨텐츠, 자, 인연 맺기 컨텐츠, 공성 랭킹 컨텐츠로 유저들을 지루하지 않게 만드는 풍성한 컨텐츠로 무장한 게임입니다. 네, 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